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28절부터 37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맞으러 나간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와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영적인 메시지를 상고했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도착을 하시게 됩니다. 또 다른 나사로의 누이인 마리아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또 오늘 본문에서는 마리아와 예수님과의 대화가 이어지죠. 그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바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있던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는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1장 28절부터 30절은 이제 거리에서 예수님과 마르다가 대화를 마치고 이제 마르다를 따라서 나사로의 집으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시고 거기서 마리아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28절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29절 마리아가 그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30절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우선 마르다가 예수님과 대화를 마치고 자기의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는 장면인데요. 이제 곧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11장 31절부터 34절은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죠. 31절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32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33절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34절입니다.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라고 말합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반응이 아주 비슷합니다. 마르다도 역시 예수님이 늦게 오신 거에 대해서 원망하는 식으로 말을 했고, 마리아도 역시 예수님께서 늦게 오신 거에 대해서 원망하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나사로의 죽은 것을 보고 울고 있었습니다. 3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매우 심령에 비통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죽은 것 자체를 비통히 여기시거나 불쌍히 여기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이렇게 울고 그리고 예수님을 원망하듯이 말하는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시고 애통히 여기셨던 겁니다. 11장 35절, 36절, 37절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있는 곳에 가셨고요. 그때 그 모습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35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36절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37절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지금 죽은 나사로 앞에서 여러 사람들의 반응이 여러 가지로 각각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인간적인 애통이죠. 안타까움이죠. 그러나 그것은 좌절이나 또는 절망의 눈물이 아닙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불신앙적인 모습에 대한 안타까움과 그리고 죽음을 경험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시고 안타까워한 모습이지요. 결코 예수님이 낙심의 눈물, 인간적 슬픔의 눈물은 아니죠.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한 모습이었다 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나사로의 집으로 가시던 중에 마리아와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그리고 의도하신 의도에 대해서 참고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인해서 슬퍼하고 그리고 애통해하는 주변 사람들을 보시고 매우 슬퍼하시고 매우 긍휼을 여기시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또 나사로의 죽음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인간적인 인정 혹은 인간적인 긍휼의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낙심이나 절망의 모습이 아니고 인간의 모습, 주변에 있는 마르다나 마리아나 또는 그의 지인들, 친척들의 그 나약한 모습을 보시고 인간적 모습을 보이신 것뿐이죠. 예수님은 곧 이제 나사로를 살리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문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반응이죠. 마르다도 그리고 마리아도 예수님께서 늦게 오신 거에 대한 약간의 안타까움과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예수님의 능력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예수님의 시간에 오셔서 예수님의 일을 하시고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역사에는 하나님의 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르다나 마리아처럼 우리가 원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일하실 것을 신뢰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늦게 오심을 인해서 예수님을 향하여 원망하듯이 말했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신뢰하는 믿음을 다시 점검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이루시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우리의 시간 안에 우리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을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신뢰하고 인내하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